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원장입니다. 제 구독자분 중에서 엔젤님, 외국에 계신 분인데, 이 엔젤님께서 강아지를 키우시는데, 제가 이제 그 브로콜리에 대한 영상, 브로콜리 드시면서 류마티스 증상이 좋아하신 분의 기록을 댓글을 소개해드렸는데, 그 영상에 달아주신 내용입니다. 세척은 좀 어렵지만 강아지가 제일 사랑하는 식물이올시다. 우리 강아지가 좋아하는 것은 대부분 건강식이다. 몸에 좋은 건강 음식을 이 강아지가 주로 좋아한다. 좋은 건 귀신보다 잘 아는 듯하네요 하셨죠. 이 강아지들요, 이 강아지들이 이 건강한 음식이나 건강한 식품 본능적으로 먹습니다. 잘 먹습니다. 이거를 잘 먹을까 생각하는데 의외로 잘 먹는다. 그런 것들을 보면은 대부분 강아지가 본능적으로 본인 몸에 도움이 되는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는다. 그래서 사람에게 좋은 음식인 브로콜리를 이 강아지는 제일 좋아한다고 지금 적어주셨죠. 예를 들어서 저는 강아지를 키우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저는 강아지를 좋아하긴 하는데 강아지를 키우고 있지는 않은데, 강아지를 키우고 계시는 다른 한의사 선생님들 말씀을 들어보면은 강아지가 동물병원에서 2달, 4주에서 8주 정도 시한부 만약에 판정을 받았는데, 그 강아지가 위급할 때, 사람에게 어떤 생명의 불씨가 꺼져갈 때 쓰는 이제 한약들이 있는데요. 그런 한약들을 그 강아지에게 먹였더니 2년이나 더 살고 하늘나라로 갔다. 또는 1주나 2주 남은 강아지, 선고를 1, 2주 정도 받은 강아지가 사람에게 쓰는 기사회생시킬 때 쓰는 그런 한약들을 입에다가 대주면은 강아지가 잘 먹는다는 거죠. 그럼 그걸 먹고서 1년을 더 살았다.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강아지들이 본능적으로 특히나 몸이 안 좋을 때, 그리고 노견일수록, 나이가 많은 강아지일수록 한약 같은 걸 주면은 굉장히 잘 먹습니다. 주로 노인들에게 도움이 되는 한약들을 노견에게 주면은 나이 많은 강아지들이 본능적으로 아주 잘 먹습니다. 그러고 나서 쌩쌩해지죠. 예를 들어서 노인들의 관절 통증에 쓰는 약을 강아지, 노견, 관절통이 있는 노견에게 주면은 아주 그냥 본능적으로 열심히 먹고 관절 통증이 좀 줄어드는 그런 변화들을 볼 수 있고, 생명도 연장되는 경우를 개를 키우는, 강아지를 키우는 한의사 선생님들한테 많이 사례를 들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브로콜리, 사람에게 좋은 항염증 식품, 식물성 음식 중에서 최고의 음식을 할 수 있는 류마티스 질환에 좋은 브로콜리를 이분 강아지도 제일 좋아한다. 이 강아지는 본능적으로 건강한 음식을 잘 먹는 강아지라는 거, 재밌는 사례를 설명드렸습니다.